이게 전부 다 균사들.
바닥에 있는 거예요?
예, 예. 균사. 흙바닥이 좋다 해서 일부러 흙바닥으로 해놨어요.
사과밭하고 있는 저입니다.
반갑습니다.
에덴 운동단 최경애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감고을의 임윤찬입니다.
반갑습니다. 본부 실무자 나종입니다.
반갑습니다. 간부의 김준환입니다. 반갑습니다. 강원농장 유경건 클레멘스입니다. 반갑습니다.
농장의 오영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본부 실무자 바오르입니다.
반갑습니다.
비오플 비교에서 가장 노력한다면 여러분 어쩌면 우리가 농성에서 삼만 원 가져가면서 원가 사만 원짜리 했어요. 그래서 국가의 농산물이 전세 전력에 도움을 받는 건데 이게 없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 지금 오월 초순께 나올 지금 방울하고 오이 지금 뭐 잘 크고는 있는데 은근히 날씨가 참 추우니까 생각보다 한 오월 초순에 수확이 될까.
수박 이월달에 새끼 두 마리 나와가지고 잘 크고 있고, 콩닥에 저 뭐야 그 병아리 열여섯 마리 까가지고 잘 자라고 있습니다.
보충으로 비료도 살포를 했습니다. 오늘까지, 오늘까지 비료 살포를 하고 했고요. 어, 그 다음에 그 어저번에 가톨릭 농민의 교육을 가가지고 그 합성 피레스로이드 계통을
양배추 출발했는데 즙이 <laughs> 왕폼이 많이 들어온다 해서 걱정을 많이 했고 <laughs> 이제 예, 곧 그 대파하고 양배추는 하우스 대파하고 하우스 양배추는
조금 많이 많이 달리는 스타일로
보충을
음.
귀하고.
예, 쌈채소.
쌈, 쌈채소.
쌈. 쌀이 뭐 아직 뭐 습도 습하고 해서 좀 병들이 다 조금씩 있는데 현재 걔는 뭐 삼배추 이런 쪽으로 걸려서 좀.
뭐랄까 도마 가져왔네. <laughs> 설거지 이용해. 그래서 여기 뒤에는 식혜는 이렇게 그 양념.